감스트. 우와, 감스트.
강남에 거기 유니폼 샵 가요. 그래서 가서 유니폼 입고 가려고 아예. 마킹까지 해서.
아니.
깜짝이야. 아이고야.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 국대 유니폼 보통 뭘 사지? 나 국대 유니폼 처음 사봐가지고. 근데 이렇게 된대요. 마킹 뭐 하지? 손? 아, 나도 고민 중인 게 제가 김민재 선수는 이번에 결장이고 손이나 아니면 이강인 선수 고민이었거든? 아니면 시찬이 형! 여러분 어때요? 아, 근데 또 빨간색이 또 국룰인가?
빨간색이 국룰이요?
왜요?
아, 맨유라서?
아니 그래도
<laughs> 근데 이거 예쁘다.
이것도 예쁘긴 하다. 근데 이거 잘못 입으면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 잘못 입으면 약간 그 호피무늬 같은 느낌 나죠? 아, 그러면은 일단 두 개 중에 정하자. 국대 하나 일단 사고 여러분 다 봐주세요. 이거, 이거. 근데 이게 딱 국대 느낌 나는데?
네.
여기다가 딱 7번 쏜 해가지고.
같은 EPL 팀인 토트넘인 손을 이제 박으신다. 또 맨유의 빨강에 또 7번을 박으신다.
아니 저희 7번은 좀 7번 좀 족같다.
<laughs>
아니. 아, 이강인? 손흥민? 그래도 쏜이긴 해. 그치, 국대는 쏜이지. 그래, 쏜으로 가자. 이제 토트넘에 쏜 못 박을 수도 있어. 구석에서 입어보죠.
여기서 법방을 <laughs> 의 채널 야외에서?
아니. 근데 아니. 아, 근데 이게 약간 길이는 긴데 여기가 핏하다.
뭐,
그치? 그치? 여기는 붙고 봐봐. 여기 되게 핏됐는데 길이는 치마까지 와.
찰떡이시다.
대구 이번에 서울이랑 하지 않나? 아, 안 돼요. 맨시티 색깔 같아요. 탈락.
나 맨시티 사주세요. <laughs> 이번에 저 맨유 거 다 샀거든요. 긴팔이랑 반팔이랑.
어? 맨유를 샀어요?
Authentic 거 이뻐서. 샀는데 순위가 더 떨어져서 세일을 더 하는 거야. <laughs> 보열하면서.
순위 떨어지면 더 가격 떨어져요?
그렇더라고요.
그럼 맨유 사요.
아, 맨유 샀다니까요.
<laughs> 저점 매수.
가격은 총 179,250원이세요.
진짜 레전드 이쁨.
뭐야?
<laughs> 레전드 이쁨.
아니, 아.
<laughs> 근데 하늘색 딱 맞으신다.
아니요. 아, 저 이제 쿨 톤 갈아탔어요. 맨시티는 안 된다.
이거 손흥민 마킹하신 거 확인 도와드릴게요.
헐, 벌써 됐네. 오! 여기도 이렇게 돼 있다.
와, 세일 된 가격이죠?
그리고 저희가 매장에서 구매해 주신 여기 카드 한 장 네, 골라주시면 되세요.
아, 진짜요?
네. 맨유 여기 있는데?
<laughs> 베컴, 데이비드 베컴. 아니, 왜냐면은 잘생기셨잖아.
오! 아씨.
<laughs> 야, 이거 뭐가 맞냐? 베컴이 맞냐? 야, 왜 우리 나초에 아무도 안 봐줘? 아, 나 경기보다 찢을 것 같은데? 잘생기긴 했다.
아, 진짜 잘생. 7금 걸까요? 7금?
<laughs> 27금. 야, 애기들 비켜.
27금이요?
애기들 가라. 눈 감아라.
아, 살이 좀 더 큰 게.
응.
레전드 드죠.
되나? 예쁜데? 괜찮은데? 근데 7번이 너무 예쁘다. 우리 7번은 진짜. 안녕히 계세요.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어제는 진짜 추워서 그냥 입 돌아갈 뻔했는데 날이 짱 좋아 나왔는데. 아, 맞박규알이 먼저 도착했을 거야. 그래서 저랑 원래 같이 가려다가 이제 맞박이는 그 차 대는 것 때문에 미리 자리 잡아놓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쪽으로 합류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자, 서울에서 왕서방 찾기 들어가자. 사람 벌써 좀 많다. 어이, 끌린다. 이 목소리 찾으면 된다. 잡아. 여기 어디야? 사우스게이트? 어우, 쉣. 완전 반대인데? 나 노스인데? 야, 잠깐만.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쟤 지금 공차하고 있어. 맞방님! 공찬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예, 저 지금 너무 못해가지고 지금. 예, 나와자, 나와자, 나와자.
그러니까요, 개 못하시던데요? 아, 역시! 아, 우리 흑!
근데 우리는 아니야. 등번호 보면 깜짝 놀랄 거야.
뭐야? 아니, 앞에 7인데?
아, 빨리 누나 이거 빨리 이거 스태프에서 3개 하면 저거 뽑기 할 수 있고 6개 하면 2개. 이거 같이 가자. 누나 어딘지 알려줄게.
아, 가져가면 되네. 아니, 얘. 무슨 식이죠? 네, 아무튼 준대요. 1등. 벌써 기빨리는데? 쉽지 않은데? 듀아리 한대.
오.
아, 십짝발이다.
아, 쉽게 이거 뭐야?
아니, 어제 나보다 못한다.
지나갈게요.
아니, <laughs> 진격의 거인!
아, 저 녀석도 에바야.
그날 인류는 떠올렸다. 저기 구멍 안에다가 넣는 건가 봐. 저기 보면은 구멍 있지?
야, 이거 너무 티나요.
아, 이게 걷어 올려 차야 되네. ZD 쳐야 되거든요. ZD.
ZD 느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넣으면 레전드야. 자, 과연. 자. 아.
아니, 왜, 아니. 야, 어렵다잉.
하나 짧은 거 하나 하고 가자.
그러자.
자, 과연 저 7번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오, 일단 5번. 아. 네.
한 번 더 기회를 저희 홍보 잘해주셔야 됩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네, 홍보 잘.
아시죠?
자, 5점 두 번 나왔기 때문에.
대한민국 화이팅!
자, 아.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게임.
오케이.
아, 그래? 왔어? 야, 스토 오빠 왔다는데?
진짜?
아니 목격 사진 벌써 올라왔다는데?
목격자.
아니 뭐 동물이에요, 여러분?
아, 진짜?
야생동물입니까? <laughs> 아니,
네, 형 어디 쪽이에요?
전화 안 나오네. 어? 뭐야? 오늘 왔네요? Hi. 그녀 왔다. <laughs> 아이, 사장 졸라 웃기네. 따라온 척 이지랄. <laughs> 아니, 뭐 입고 왔어요?
오늘 유니폼.
마킹 누구?
주민규 선수 대전이어가지고.
역시.
오, 역시 대전의 딸.
이랑.
저기 왔다.
야, 됐다, 야, 됐다, 야, 그거 왔다.
야, 됐다. 야, 됐다.
네, 좋아요.
좋됐다.
이렇게 해서
좋됐다. 아니, 축구 보러 왔는데 딱 감스트가 있다? 이거는 못 놓치긴 해.
그니까.
천천히 돌려주셔야 돼요. 네, 하나 나왔습니다. 한 번 더요.
마빠이 어디 갔어?
여기를 다 모르겠어.
그림이 좋네요.
네, 천천히 돌려주세요.
아, 포토카드! 와! 이거 중단이. 오빠! 그녀 챙겨! 아니, 오빠 챙겨야지. 아니, 오빠 어디가! 오빠! 어디가! 좆됐다. 사람들 뛰어온다. 야야야야, 뭐냐 이거? 나 잃어버리면 안 돼.
야, 어디 있어? 나머지 어디 있어?
아니, 나 챙겨야 돼. 오빠 걔 뛰어가지고 나 뛰었어.
어디 쪽이야?
그녀머리 인증.
아니, 남자야. 잠시만요.
아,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그녀가 온다. 아니, 오빠 너무 쿨하게 보는 거 아니야?
미안해.
왜 다
아, 감스트. 우와, 감스트.
아이, 개웃기네. 아니, 또 이게 애기들한테 약해가지고 또 이 오빠가 또 이게. 아, 우리 거기서 만나기로 했어. 다 나머지.
W W W W W. 네, 가겠습니다. 자, 어?
반갑습니다. 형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네가 해.
난 이미 샀어.
우리 미리 왔어. 우리는 미리 왔어, 여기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동영상이에요.
잘 먹었습니다.
예. 와. 뭐야? 와.